Listen이라는 동사는요, 끝을 보시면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났습니다. 그런데 왜 끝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ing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ing만 붙이게 되는 걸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일단 클릭을 하셨으면 끝까지 보셔야 되죠? 그래야 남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초 수준의 영어를 공부하시다 보면요, 문법 용어 때문에 짜증나서 못해 먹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으실 겁니다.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뭐 문법 용어가 뭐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마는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고요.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은요, 동사의 ed 형태, 동사의 ing 형태, 그리고 비교급과 최상급의 형태를 만들 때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시는 문법 용어인데요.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경우 끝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ed, ing, er, est를 붙이게 되지요. 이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개념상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게 되면 상당히 어렵고 짜증스럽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는 해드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념은 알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하게만 볼게요. 단모음은요, 발음상 모음이 한 개입니다. 즉 발음상으로 모음 두 개 이상이 연속해 있지 않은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단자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발음상 자음이 한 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음상에서 자음 두 개 이상이 연속해 있지 않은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을요, 발음상으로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철자상으로 접근은 해볼 텐데요. 일단 모음과 자음이란 말이 반복해서 나오고요. 이 개념이 중요하기 때문에 알고 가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는 계실 거예요. 모음은 아, 에, 이, 오, 우 다섯 가지고요. 나머지 전체를 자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판단해 보도록 하죠. 주로 일음절 동사 중이란 말이 보이는데요. 자, 주로라는 말은요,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부 예외는 있긴 한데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음절 동사란 말이 있는데요. 음절은 바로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풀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일음절 동사는 짧은 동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시 갈게요. 주로 일음절 동사 중에 끝에 세 개의 철자를 보시고요. 얘가 자음, 모음, 자음의 순서로 되어 있다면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시 단어 몇 개 볼게요. Hit, 얘는 철자가 세 개네요. 그대로 자음, 모음, 자음의 순서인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봤더니 자음, 모음, 자음이네요. 그러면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입니다. 끝에 자음 t를 한 번 더 써주고 ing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이번 영상에서는요, ed, 특히 ing를 중심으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을 설명해 드리는데요. 비교급과 최상급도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시 단어 볼게요. Stop이라는 동사입니다. 철자가 4개래요. 끝에 3개만 봅니다. 자음, 모음, 자음으로 끝났죠. 따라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입니다. 끝에 자음 P를 한 번 더 써주고 ed나 ing 형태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하나만 더 볼게요. Chat, 대화하다, 수다 떨다라는 동사인데요. 4개 중에서 끝에 3개만 봅니다. 자음, 모음, 자음으로 끝났네요. 따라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입니다. 끝에 자음 T를 한 번 더 써주고 ed나 ing 형태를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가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을 만드는 기본 개념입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은 딱 세 가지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났다는 가정하에서 첫 번째, 일음절 동사 중 W나 X로 끝나는 경우에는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ed나 ing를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Show와 fix가 보이는데요. 먼저 show는요, 끝에 세 개의 철자를 봤더니 자음, 모음, 자음으로 끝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입니다. 그런데 얘를 발음상으로 들어가게 되면 show, 모음 O와 U가 연속해 있죠. 붙어 있죠. 따라서 얘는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ed나 ing를 붙이게 되는 거죠. 얘가 헷갈리기 때문에 그냥 W나 X로 끝나는 경우에는 ed나 ing를 붙인다라고 암기를 해주시길 부탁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보다는 암기가 속편한 경우에는 그냥 암기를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Fix가 있네요. 철자상으로 봤더니 자음, 모음, 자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인데 발음상으로 들어가게 되면 fix, 크와 스, 자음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ed나 ing를 붙이는 건데 고민하지 말고 W나 X로 끝나면 그냥 ed, ing를 붙이시라고 그랬습니다. 괜찮을까요? 두 번째 갈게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음절 동사 중 강세가 일음절에 있는 경우, 자, 강세라는 것은 강하게 읽는 부분을 말하죠. 이러한 경우에는 그냥 ed나 ing를 붙여줍니다. Listen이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얘는 끝에 세 개의 철자를 봤더니 자음, 모음, 자음으로 끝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입니다. 그래서 끝자음 n을 한 번 더 써주고 ing나 ed를 붙이고 싶은데 listen은 이음절 동사고요. 강세는 앞쪽, 즉 일음절에 있습니다. 우리가 listen이라고 읽지 listen이라고 읽지는 않잖아요. 따라서 이음절 동사인데 강세가 일음절에 있어요. 그냥 ed나 ing를 붙이게 됩니다.
Visit, 얘도 이음절 동사고요. 강세가 앞쪽에 있죠. Visit이라고 읽지 visit이라고 읽진 않습니다. 따라서 끝자음 t 써요, 안 써요? 안 쓴 상태에서 ed나 ing를 붙이게 되는 거죠. Open이 있네요. 자, 끝에 세 개의 철자를 봤더니 자음, 모음, 자음, 즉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인데 이 open도 이음절이고요. 강세는 일음절에 있습니다. 따라서 그냥 ing, ed를 붙이게 된다고 보셔야겠죠. 하나만 더 볼게요. Enter, 이 enter도 이음절 동사고요. 강세는 일음절에 있습니다. 따라서 끝자음 안 쓰고 그냥 ed나 ing를 붙이셔야겠죠. 세 번째로 갈게요. 이음절 동사 중에서 이번에는 강세가 이음절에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럴 때는요, 끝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ed나 ing를 붙이셔야 돼요. 2번과 3번을 특히 주의하셔야겠죠. Prefer, 선호하다, 즉 더 좋아하다라는 동사가 보이고 있네요. 이음절 동사고요. 이번에는 강세가 뒤쪽에 있습니다. Prefer 이렇게 읽지 않고 prefer 이렇게 읽잖아요. 그래서 끝자음 r을 한 번 더 써주고 ed나 ing를 붙이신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하나만 더 볼게요. Admit, 인정하다라는 의미의 동사인데요. 이음절 동사고요. 강세는 이음절에 있습니다. 따라서 끝자음 t를 한 번 더 쓰고 ed나 ing를 붙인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된 내용은 이게 답니다. 기본적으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났는지를 철자상으로 판단해 주세요. 끝에 세 개를 보시고 자음, 모음, 자음의 순서라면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다. 이럴 경우에는 끝자음 한 번 더 써주고 ed, ing를 붙이시는 겁니다. 그런데 주의할 게 딱 세 가지가 있었죠. 일음절 동사 중에서 W나 X로 끝나는 경우에는 그냥 ed나 ing를 붙인다. 이음절 동사인 경우에 강세가 일음절에 있으면 그냥 ed나 ing를 붙이고요. 강세가 이음절에 있으면 끝자음 한 번 더 써주고 ed나 ing를 붙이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자, 끝나기 전에 퀴즈 하나 내드릴게요. Water. 얘는 명사는 물이란 뜻인데요. 이거 동사도 가능합니다. 물을 주다라는 뜻인데 이 물을 주다라는 동사 water를 ed나 ing 형태로 만들 때 여기서 보시면 ing의 경우에는 1번처럼 그냥 ing를 붙일까요? 2번처럼 끝자음 한 번 더 쓰고 ing를 붙일까요? 댓글 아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